안녕하세요. 10월 28일 화요일입니다. 오늘 날씨가 어제도 춥더니 오늘도 춥네요. 오늘 오토바이를 타고 사무실에 나왔는데 와, 청바지를 입었는데도 청바지 속으로 그냥 찬바람이 확확 들어오는 게 얼마나 <laughs> 추운지, 와, 정말, 야, 이게 정말 가을이 사라지고 순식간에 이렇게 겨울이 오는지 이 추위가 언제까지 될지 모르겠는데 정말 금년 여름에 그렇게 미친 듯이 덥더니 와, 이 겨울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? 지금 가을이 없고 겨울입니다. 바로 막바로 겨울이에요. 이 사무실 여름에 에어컨이 안 돼가지고 고장나서 안 고쳐가지고, 근데 에어컨이 이게 그 냉난방인데 그 난방도 안 되죠. 그러니까 여름엔 덥고 겨울에는 <laughs> 춥고, 아니 뭔지 모르겠네 이거. 하여튼 금년 겨울 좀 많이 추울 것 같고요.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매번 하는 말씀이지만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그 예전에 그 자주 가던 닭갈비집이 있는데 한 5년 만에 그 집을 다시 갔습니다. 그 이번에 이사를 했죠. 이사한 곳에 이제 근처에 그 닭갈비집이라서 이사 전에 한번 뭐 갔던, 수년 만에 갔는데 거기 젊은 사장들이 하고 있었는데 어제 한 5년 만에 갔는가요? 5년 만에 가니까 그 부부가 같이 했었는데, 젊은 부부가 같이 했었는데 그 남편이 안 보이더라고. 그 아주머니만 계속 그 계시던데, 그 일하는 사람들하고. 근데 그 장사는 어제 가보니까 좀 잘 되더라고요. 예전보다 좀 자리는 그대로인데 손님이 좀 많고 좀 잘 되는 것 같았습니다. 근데 그 식사를 다 마칠 때까지 그 신랑이 안 보이는 거야. 그 신랑하고 같이 하는 걸로 이렇게 봤는데. 그리고 이제 제가 그 집에 자주 가서 가지고 몇 년 만에 갔지만 얼굴을 안단 말이지. 근데 이제 나중에 너무 궁금해가지고, 아니 근데 그 신랑이 안 보이네요. 그랬더니 그 작년에 그 죽었다 그러더라고. 작년에 이제 돌아가셨다 그러더라고. 가만히 보니까 또 이 아줌마도 얼굴이 거의 반쪽인 거야. 그 전에는 좀 통통하고 그랬는데 너무 얼굴도 안 되고 그냥 살도 확 빠지고, 그래서 아니 다이어트를 했냐 그랬더니 그게 아니고 그냥 뭐 자기 살 빠졌냐 그렇게 물어보더라고. 그러니까 본인은 못 느끼는 거지. 예, 근데 나는 이제 몇 년 만에 보니까 아는 건데 얼굴도 수축해주고 완전히 그 반토막이 났더라고. 근데 야, 그 신랑이 그 젊은데, 아니 그래서 뭐 자세한 건 안 물어봤는데 그냥 뭐 하여튼 그냥 그 뭐 과로사로 뭐 그렇게 된 것 같아요. 그냥 내 생각에는 그 주변 사람들하고 좀 이렇게 좀 물어보니까 아이고야, 이거 참 좀 아쉽게 됐습니다. 그분들 같은 경우도, 그 젊은 부부 같은 경우도 그 신도시 생기면서 처음에 이제 그 가게 오픈하면서 둘이서 아예 의욕적으로 했었는데, 아이고, 그 참 인생이라는 게 참 그걸 보니까 굉장히 그 젊은 부부, 열심히 하는 부부였는데, 그 아직 가게 내에서 뭐 장사는 계속 그대로 하고 있는데, 그 이제 그 신랑은 죽고, 예, 그 와이프만 좀 남아서 이렇게 하는 모습이 참 뭔가 좀 짠하더라고.
먹고 사는 게 쉬운 게 없죠. 일을 다니든 장사를 하든 굉장히 먹고 사는 게 쉽지가 않은데, 특히 제가 이렇게 주위에 이제 자영업, 자영업 중에서도 이제 먹는 장사 하시는 분들 보면 일하는 거 보면 아, 정말 힘들어요. 먹는 장사 식자재 준비하고 서빙하고, 그다음에 또 사람 한참 몰릴 때 그거 응대 다 하고, 그리고 또 요새 사람 관리하기도 너무 힘들고 그러니까, 그리고 또 그렇게 벌어가지고 또 세금 내고 보험료 내고 그다음에 임대료 내고, 예, 이것저것 다 빼고 이제 남는 게 이제 본인들 순수익인데, 부부가 또 같은 가게에서 같이 일을 하다 보면 그 수익을 또 이제 부부가 같이 버는 거, 노동의 시간으로 같이 버는 거, 그리고 또 부부가 하다 보면은 또 이제 자녀 교육 문제 이런 것도 또 많이 부딪히잖아. 근데 이제 주위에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보죠. 이제 그런 케이스를 좀 많이 보는데, 아, 정말 보면 일하는 노동의 강도에 비해서 버는 수익 이렇게 이렇게 넉넉하지는 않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. 그리고 이제 부인까지 나와서 와이프까지 나와서 그렇게 일을 하면 솔직히 애들 교육에도 좀 영향이 있고 이러는 건데, 그런 거를 다 감수하고 먹고 살기 위해서 그렇게 정말 치열하게 사는데, 자영업자들 참 이 현실이 녹록치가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경쟁하는 그런 외식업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, 그리고 이제 거기도 이제 결정적으로 그전에는 이제 오손도손 이렇게 식당들이 많지 않았는데, 어느 날 몇 년 만에 가보니까 거기도 이제 대형 프랜차이즈 이런 요새 뷔페죠. 그런 뷔페들이 또 많이 생겨가지고 손님이 어쨌든 많이 빠졌더라고. 그리고 그때 그 지역에 이제 카페들, 개인 카페들이 굉장히 많았는데, 개인 카페들이 거의 몇 년 만에 가보니까 그 이름 아직 달고 있는데 똑같이 영업하는 데가 한 두세 군데 정도밖에 안 남았더라고요. 그 당시에 한 15군데 정도 이렇게 있었는데 지금 두세 군데밖에 안 남았더라고. 그러니까 이게 카페 같은 경우는 정말 폐업이 너무너무 좀 지금 심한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외식, 예, 요런 식당들, 예, 좀 많이 힘든 것 같아요. 그래도 이제 외식 이제 식당 같은 경우는 그래도 맛있게 좀 꾸준히 하면 그래도 어쨌든 먹고는 사는데, 그냥 먹고 사는 정도지 그냥 돈을 모으고 이런 건 아니고 그냥 먹고 사는 정도. 예, 그리고 노동의 강도는 정말 갈수록 힘든데, 그런 거 보면은 좀 많이 좀, 예, 좀 보면 좀 안쓰럽습니다. 솔직히 말씀드리면. 그리고 그 빈 가게에 뭐가 들어왔나 봤더니 강아지 미용, 애견, 예, 이런 것들, 그리고 미용실. 그러니까 뭔 놈의 미용실이 왜 이렇게 많은지 그냥 한 집 건너 한 집. 요새는 또 개인 미용실이다 그래가지고 1인으로 하는 미용실이 굉장히 많이 생겼더라고요.
그러니까 뭐 강아지고 사람이고 그냥 미용실만 잔뜩 생겼더라고. 그리고 간간히 무인 편의점. 그러니까 그 카페 있던 자리에 예, 그런 것들이 다 이렇게 대체가 돼서 예, 바뀌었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카페 하다가 문 닫으면은 거기에 이제 애견 미용실 들어오고 일반 사람 예, 1인 미용실 들어오고 그것도 바뀌면은 무인 편의점 들어오고 예, 계속 무한 예, 순환인 것 같습니다. 그만큼 이게 자영업이 그 치열하다는 거고 이 경쟁이 갈수록 심화된다는 거죠. 그리고 뭐 사실 그거 빼고는 뭐 딱히 지금 뭐 할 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. 그 1층 그 상가, 1층 상가는 보통 이제 거의 뭐 식당 뭐 이런 거 외에는 뭐 할 게 없잖아요. 사실 카페 뭐 이런 거 외에는. 근데 이제 이런 그 소형 이런 개인 그 식당이나 카페들이 거의 지금 안 되니까 그 자리들이 지금 공실로 다 비는 거지. 근데 이제 문제는 또 거기에 또 임대료까지 또 엄청나게 비싸니까 임대료라도 싸면 뭔가를 좀 해볼 텐데 임대료가 너무 비싸니까 그 임대료 주고 자기 인건비 빼고 또 알바 몇 명 쓰면은 남는 게 없는 거야. 임대료 주고 나면 뭘로 그렇게 수익을 남기겠어요. 서울 한복판도 아니고 서울 중심가도 아니고 그렇다고 유동인구가 많은 것도 아니고 그 여기 경기도 그리고 지방 대부분도 마찬가지겠지만 그 신도시라고 이렇게 뭐 만들어 놓은 데 이렇게 보면 대부분 1층 상가들이 거의 그 돈 많이 버는 상가는 거의 없습니다. 그 망하는 데가 더 많고요. 그리고 임대료들이 너무 비싸. 그 서울 이런 데보다 훨씬 비싸. 장사, 그러니까 돈을 내서 벌려면 차라리 그냥 서울 나가서 하는 게 낫고, 서울 같은 데는 이게 구도심, 예, 구도심 같은 데는 워낙에 유동인구도 많고, 그리고 이렇게 사람들이 동선이 이렇게 멀지가 않아서 짧게 짧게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많이 먹는단 말이야. 그리고 서울 같은 경우는 그 베드타운이 아니고 거기에 이제 그 경제 인구가 많아가지고, 그러니까 서울에서는 그냥 장사하면 그래도 뭐 하면 그래도 좀 살아남을 확률이 많은데, 이 신도시 같은 경우는 특징이 거의 다 베드타운이 많습니다. 베드타운이 많고 낮에 그 이 동네에서 그렇게 그 뭐 많이 이루어지지가 않아요, 상거래가. 근데 그리고 또 동선이 멀어가지고 이렇게 걸어 다니기가 상당히 애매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이제 단지 사람들이 이제 깨끗하다, 그리고 이제 타업종이 들어오기 전에 내가 가서 선점할 수 있다, 이런 것 때문에 뭐 임대료라든가 초기 분양가가 거품이 엄청 많죠. 근데 지금 뭐 신도시들 뭐 전국 뭐 여기 경기도 이쪽도 보면 지금 뭐 다산, 뭐 남양주 별내 뭐 이런 데 의정부 지금 가면 아 굉장히 심각합니다. 뭐 메인 중심 상권은 그나마 조금 낫지만 메인 중심 상권에서 좀 벗어난 이런 곳은 예 심각합니다. 근데 또 가서 막상 보면 또 임대료가 싸냐? <laughs> 그럼 임대료도 무지하게 비싼 거야. 그러면 계산기를 좀만 두들겨 보면 저 임대료를 주고 지금 저 임대료에 관리비 내고 뭐 하고 뭐 하고 이렇게 따져보면 남을 수가 없거든. 근데 이제 그 평수라도 크냐? 평수가 보통 실평수 뭐 기준 뭐 한 15평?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거기 월세가 거의 뭐 200 내라 300 내라 이래 버리면 아, 거기 관리비 내고 알바 쓰고 뭐 하면은 뭐 좀만 계산기 두들겨 보면 안 남죠. 남을 수가 없죠. 거기서 정말 그 자기가 냉기려면 진짜 자기 혼자 장사를 하든가 뭐 알바도 그냥 전부 그냥 지인 뭐 식구들 총동원해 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, 그래갖고 경쟁력 있게 뭔가 하려고 그러면은 옆에 또 생기고 또 생기고 어느 날 보면은 또 옆에 또 커다란, 예, 내가 하는 그런 똑같은, 예, 이런 거를 뭐 10배, 20배 하는 이런 프랜차이즈가 확 들어와 버리니까 뭐 어떻게 먹고 살냐고. 그리고 정말 그 자영업 하다가 폐업을 하면 또 내가 그 시설해 놓은 거 다 철거해 주고 나와야 되잖아. 지금은 권리금 주고 나오는 것도 없어요. 다 철거해 주고 나와야 돼. 바닥 한 거 다 치우고 냉난방 한 거 다 치우고 간판까지 다 철거해 주고 철거 비용도 만만치 않죠. 그래서 요새 잘 되는데 보면 인테리어하고 철거 업체만 잘 되잖아. 그런데도 또 이렇게 비어 있다가 또 뭔가 들어오는 거 보면은 아, 배달 전문 어디서 듣도 보도 못한 이런 조그만 프랜차이즈 또 만들고 또 만들고 계속 그거의 반복인데, 뭐 그분들이 잘못됐다기보다는 그만큼 할 게 없다는 거겠죠. 할 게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좀 뭐 이렇게 안 되는 거 알면서도 또 창업을 하고 또 창업을 하고 뭐 그런 거에 계속 반복이 아닐까 그런 것 같습니다. 자영업을 하다가 폐업을 하게 되면 퇴직금도 없어, 실업급여도 없어, 정말 오롯이 본인이 다 100% 감내를 해야 되거든. 근데 아, 참 뭐 이런 씁쓸한 상황이 참, 네, 오늘 2025년 대한민국의 현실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제 그 하여튼 뭐 닭갈비집을 갔는데 수년 만에 갔는데 그 젊은 사장 부부가 의욕적으로 신도시에서 뭔가 사업을, 예, 장사를 시작을 했는데 뭐 무슨 연유인지 모르겠지만 그, 예, 같이 열심히 하던 그 신랑은, 예, 먼저 세상을 떠나고 남아있는 와이프 혼자 그렇게 또 이제 장사를 계속, 네, 이어나가는 모습을 보니까 한편으로는 또 짠하더라고요. 근데 하여튼 그 신혼 그 부부 젊은 부부들이 굉장히 인물들이 좋고 내가 그래서 기억에 남았었는데, 와, 그 몇 년 만에 갔는데 와, 그 여자도 너무 고생을 했는지 그냥 팍 갔더라고. 확실히 이제 고생을 한 게 너무 눈에 티가 나더라고. 그래서 야, 정말 이게 장사로 먹고 산다는 게 정말 저렇게 힘들다. 예. 정말, 네, 어쨌든 뭐 그분 다 그래도 장사하시는 분들 다 잘 됐으면 좋겠고, 예, 대한민국의 많은 그 소상공인, 예, 자영업자 여러분 항상 말씀드리지만, 예, 힘내시기 바랍니다. 예, 좋은 날 곧 올 겁니다. 예, 열심히 사는 당신이 히로인입니다. 오늘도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. 네.